아, 몇 번을 확인합니까? 닫지 않았습니까?
그러니까 한국 사람처럼 보이려면 닫았는지 눈으로 확인을 해야 한다. 알았니?
아니, 그러니까 왜 그래 합니까?
그냥 외우라, 그냥. 내 한국 사람처럼 행동해라 하지 않았니?
아니, 한국 사람들 이 닫은 거 모릅니까? 바보입니까?
한국 사람 무조건 이게 눈으로 확인하고 닫았다 이러고 까는 거다.
어, close라고 지금 써 있는데도 말입니까?
그냥 외우라. 이거 보고 띡 가면 그거 한국 사람 아니다.
확인 사살 그런 겁니까?
그렇지. 이 확인 사살 우리 하고 가지 않니?
확인 사살. 아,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내가 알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한국은 확인 사살을 해야 한다. 두 눈으로.
잔인합니다.
니 저번에 그래서 애 살아나지 않았니?
어, 때리지 마십시오.
애가 다시 살아나지 않아, 살아나지 않았니? 살아...
알았, 알았습니다. 영어 몰라서 지금 자꾸 보는 것 같은. 닫았다, 닫았다.
말귀를 못 알아듣니?